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63권 39 입법계품 4 119페이지. 두 어깨에서 나온 야차와 나찰. 또 두 어깨에서는 수없는 백천억 모든 야차와 나찰 왕들이 나오는데 갖가지 형상과 갖가지 색상으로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하여 모두 무서운데 한량없는 근속에게 둘러싸여서 착한 일을 하는 모든 중생과 여러 성현과 보살대중과 바르게 머무는 대로 향하는 이나 바르게 머무는 이를 수호합니다. 혹 어떤 때는 지 금강신으로 나타나서 부처님과 부처님 계신 데를 수호합니다. 혹 어떤 때는 모든 세간을 두루 수호하되 무서워하는 이를 편안하게 하고 병난 이를 쾌차하게 하고 번뇌가 있는 이를 번뇌를 떠나게 합니다. 허물이 있는 이는 뉘우치게 하고 행액이 있는 이는 없어지게 하나니 이와 같이 일체 중생을 이익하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생사윤회를 버리고 바른 법륜을 굴리게 하였습니다. 배에서 나온 긴나라 왕과 건달바 왕. 배에서는 수없는 백천의 긴나라 왕이 나오는데 각각 무수한 긴나라 여인들이 있어서 앞뒤로 둘러싸였습니다. 또 수없는 백천의 건달바 왕이 나오는데 각각 무수한 건달바 여인들이 앞뒤로 둘러싸고 있으면서 각각 수없는 백천의 하늘 음악을 연주하여 모든 법의 참 성품을 노래하며 찬탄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을 노래하며 찬탄하고 보리심 발한 것을 노래하며 찬탄하였습니다. 보살행 닦는 것을 노래하며 찬탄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 바른 깨달음 이루는 문을 노래하며 찬탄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이 법륜 굴리는 문을 노래하며 찬탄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이 신통 변화 나타내는 문을 노래하며 찬탄하였습니다. 일체 모든 부처님 열반에 드시는 문을 열어 보이며 연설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수호하는 문을 열어 보이며 연설하고 일체 중생을 기쁘게 하는 문을 열어 보이며 연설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 세계를 깨끗이 하는 문을 열어 보이며 연설하였습니다. 모든 미묘한 법을 드러내 보이는 문을 열어 보이며 연설하고 일체 모든 장애를 여이는 문을 열어 보이며 연설하고 일체 모든 착한 뿌리를 나게 하는 문을 열어 보이며 연설하여 이와 같이 시방법계에 두루하였습니다.
얼굴에서 나온 전륜성황. 얼굴로는 수없는 백천의 전륜성황이 나오는데 칠보가 구족하고 네 가지 군대가 둘러싸며 크게 베푸는 광명을 놓으며 한량없는 보배를 비처럼 내려 모든 가난한 이를 다 만족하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영원히 훔치는 행을 끊게 하였습니다. 단정한 무수 백천 처녀들에게 모두 보시하면서 마음에 집착함이 없어 그들로 하여금 영원히 음란한 행을 끊게 하며 인자한 마음을 내어 생명을 죽이지 않게 합니다. 끝까지 항상 진실한 말을 하게 하여 허황되고 이익이 없는 말을 하지 않게 하며 남을 거두어 주는 말을 하고 이간질을 하지 않게 하며 부드러운 말을 하고 추악한 말이 없게 하였습니다. 항상 깊고 결정하여 분명한 뜻을 연설하고 소용없고 꾸미는 말을 하지 않게 하며 욕심이 없을 것을 말하여 탐욕을 없애고 떼낀 마음이 없게 하였습니다. 크게 가엾이 여김을 말하여 분노를 제거하고 뜻을 청정케 하며 참된 이치를 설하여 그들로 하여금 일체의 모든 법을 관찰하게 하되 인연에 깊이 들어가 진실한 이치를 잘 밝혀서 삿된 소견의 가시를 없애며 의혹의 산을 깨뜨리고 모든 장애를 다 재밀케 하여 이와 같이 하는 일이 법계에 가득하였습니다. 두 눈에서 나온 해. 두 눈에서는 수없는 백천억 해가 나오는데 일체 모든 큰 지옥과 모든 나쁜 길을 널리 비추어 괴로움을 모두 여의게 합니다. 또 모든 세계 중간을 비추어 어두움을 제거하게 하며 또 모든 시방의 중생을 비추어 어리석은 장애를 여의게 합니다. 더러운 국토에는 청정한 광명을 놓고 은빛 국토에는 황금빛 광명을 놓고 황금빛 국토에는 은빛 광명을 놓습니다. 유리국토에는 파력빛 광명을 놓고 파력국토에는 유리빛 광명을 놓고 자거국토에는 만호빛 광명을 놓고 만호국토에는 자거빛 광명을 놓습니다. 제청 보배국토에는 일장만희왕 빛 광명을 놓고 일장만희왕 국토에는 제청 보배빛 광명을 놓으며 적진주 국토에는 월광망장 마니왕 빛 광명을 놓고 월광망장 마니왕 국토에는 적진주 빛 광명을 놓습니다. 한 보배로 된 국토에는 갖가지 보배빛 광명을 놓고 갖가지 보배로 된 국토에는 한 보배빛 광명을 놓아서 모든 중생의 마음숲을 비추어 모든 중생들의 한량없는 사업을 짓게 하며 온갖 세간의 경계를 장엄하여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마음을 맑게 해서 기쁨을 내게 하였으니 이와 같이 하는 일이 법계에 가득하였습니다.
미간 백호에서 나온 제석. 미간의 흰 털에서는 수없는 백천억 제석이 나오는데 모두 경계에 대하여 자유자재하게 되었고 마니구슬을 정수리에 메었으니 광명이 일체 모든 하늘 궁전에 비치어 모든 수미산왕들을 진동합니다. 일체 모든 하늘 대중을 깨우치며 복덕의 힘을 찬탄하고 지혜의 힘을 말하며 그 좋아하는 힘을 내고 그 뜻을 두는 힘을 지니고 그 생각하는 힘을 깨끗이 하고 보리심을 내는 바의 힘을 굳게 합니다. 부처님 보기를 좋아한다고 찬탄하여 세상의 탐욕을 제거하며 법문 듣기를 좋아한다고 찬탄하여 세상의 경계를 싫어하게 하며 관찰하는 지혜를 좋아한다고 찬탄하여 세상의 물덤을 끊게 하며 아수라의 전쟁을 그치고 번뇌의 다툼을 끊습니다. 죽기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없애고 마군을 항복받을 원을 내며 바른법의 수미산왕을 세우고 중생의 모든 사업을 마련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일이 법계에 두루하였습니다. 이마에서 나온 범천. 이마에서는 수없는 백천억 범천이 나오는데 모습이 단정하여 세간에 비길 데 없고 이가 조용하고 음성이 아름다워 부처님께 권하여 법을 연설하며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여 모든 보살들을 다 기쁘게 하며 중생들의 한량없는 사업을 마련하여 모든 시방세계에 널리 두루하였습니다. 머리 위에서 나온 보살대중. 머리 위에서는 한량없는 부처님 세계의 미진수 모든 보살대중이 나오는데 모두 훌륭한 모습으로 그 몸을 장엄하고 거짓없는 광명을 놓으며 갖가지 행을 말하였습니다. 이른바 보시를 찬탄하여 아끼고 탐하는 것을 버리고 온갖 묘한 보배들을 얻어 세계를 장엄하게 하였습니다. 계율을 지키는 공덕으로 찬탄하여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나쁜 짓을 영원히 끊고 보살들의 크게 자비한 계율에 머물게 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꿈과 같다고 말하며 모든 욕락이 재미가 없다고 말하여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번뇌의 속박을 여의게 하였습니다. 참는 힘을 말하여 모든 법에 마음이 자제하게 하였으며 금빛 몸을 칭찬하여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성내는 때를 떠나고 다스리는 행을 일으켜 축생의 길을 끊게 하였습니다. 꾸준히 노력하는 행을 찬탄하여 세간에서 방해하는 일을 여의고 한량없는 묘한 법을 부지런히 닦게 하였습니다. 또 선바라밀을 찬탄하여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의 자유자재함을 얻게 하였습니다.
또 반야바라밀을 연설하여 바른 소견을 열어 보이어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자유자재한 지혜를 좋아하고 모든 나쁜 소견의 독한 살을 뽑게 하였습니다. 또 세간을 따라서 갖가지 짓는 일을 연설하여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비록 생사를 여의었으나 여러 길에서 뜻대로 태어나게 하였습니다. 또 신통 변화를 나타내 보이며 목숨에서 자제함을 말하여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큰 서원을 내게 하였습니다. 또 총지를 성취하는 힘과 큰 서원을 내는 힘과 삼매를 깨끗이 다스리는 힘과 뜻대로 태어나는 힘을 연설하였습니다. 또 갖가지 지혜를 연설하니 중생들의 근성을 두루하는 지혜와 모든 이의 마음과 행을 두루하는 지혜와 여래 10가지 힘을 아는 지혜와 모든 부처님의 자재함을 아는 지혜이니 이와 같이 하는 일이 법계에 두루하였습니다. 정수리에서 나온 여래의 몸, 정수리로부터는 수없는 백천억 여래의 몸이 나오는데 그 몸은 가터리가 없어 거룩한 모습과 잘생긴 모양으로 청정하게 장엄하였고 이연과 광명이 찬란하여 진금상과 같았습니다. 한량없는 광명이 시방에 두루 비치고 미묘한 음성이 법계에 가득하며 한량없는 큰 신통력을 나타내 보이며 모든 세간을 위하여 널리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이른바 보리도랑에 앉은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평등을 두루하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정수리에 물을 붓는 지혜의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넓은 문에 들어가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법왕자 지혜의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두루 장엄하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동자의 지혜에 있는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견고한 산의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물러나지 않는 지혜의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바다 창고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바른 마음을 성취한 지혜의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넓은 경계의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방편이 부족한 지혜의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자성문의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귀한 집에 태어나는 지혜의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세간을 수순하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수행하는 지혜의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두루 가엾이 여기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새로 배우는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모아 쌓은 창고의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처음 마음을 낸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중생을 거두어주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믿고 이해하는 모든 보살을 위해서는 거짓없는 경계가 앞에 나타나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세계의 모든 중생들을 위해서는 넓은 문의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범천들을 위해서는 넓은 창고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자재천을 위해서는 힘을 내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마군의 무리를 위해서는 마음의 깃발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하락천을 위해서는 깨끗한 생각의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도솔천을 위해서는 뜻을 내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야마천을 위해서는 한의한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도리천을 위해서는 허원계를 빨리 장엄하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야차 왕을 위해서는 즐거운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건달바 왕을 위해서는 건강받기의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아수라 왕을 위해서는 큰 경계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가루라 왕을 위해서는 거짓없는 광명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긴나라 왕을 위해서는 모든 세간의 훌륭한 지혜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사람의 왕을 위해서는 즐거운 데 집착하지 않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용왕을 위해서는 한의한 깃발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마후라가 왕을 위해서는 크게 쉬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지옥 중생들을 위해서는 바른 생각으로 장엄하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축생들을 위해서는 지혜 갈무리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염라왕 세계 중생들을 위해서는 두려움 없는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모든 액난이 있는 중생들을 위해서 널리 위로하는 법의 비를 내리어 모두 성현의 무리에 들게 하였으니 이와 같이 하는 일이 법계에 가득하였습니다. 해당 비구가 모공에서 광명을 놓다. 해당 비구는 또 그 몸에 있는 모든 모공마다 낱낱이 아승지 세계의 미진수 광명 그물을 내고 낱낱 광명 그물마다 아승지 색상과 아승지 장엄과 아승지 경계와 아승지 사업을 갖추어서 시방의 모든 법계에 가득하였습니다. 해당 비구의 삼매의 힘을 사유 관찰하다. 그때 선재동자는 일심으로 해당 비구를 관찰하면서 깊이 앙모하여 그 삼매의 해탈을 생각하고 그 불사에 의한 보살의 삼매를 생각하고 그 불사의 학에 중생을 이익하게 하는 방편바다를 생각하였습니다. 그 불사의 작용이 없이 널리 장엄하는 문을 생각하고 그 법계를 장엄하는 청정한 지혜를 생각하고 그 부처님 가지를 받는 지혜를 생각하고 그 보살의 자재함을 내는 힘을 생각하고 그 보살을 견고히 하는 큰 서원의 힘을 생각하고 그 보살의 모든 행을 정장하는 힘을 생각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서서 생각하고 관찰하기를 하루 낮과 하루 밤을 지내고 7일 7야와 보름 한 달 6달을 지내고 또 엿새를 지냈습니다. 이렇게 지낸 뒤에 해당 비구는 삼매에서 나왔습니다. 선재동자가 삼매를 찬탄하고 그 이름을 묻다. 선재동자가 찬탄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희유하고 기특하십니다. 이와 같은 삼매는 가장 깊으며 이와 같은 삼매는 가장 강대하며 이와 같은 삼매는 경계가 한량이 없습니다. 이와 같은 삼매는 실력을 생각하기 어려우며 이와 같은 삼매는 광명이 비길 데 없으며 이와 같은 삼매는 장엄이 수가 없으며 이와 같은 삼매 이신의 힘을 제어하기 어렵습니다. 이와 같은 삼매는 경계가 평등하며 이와 같은 삼매는 시방을 두루 비추며 이와 같은 삼매는 이익이 한이 없어서 능히 모든 중생 한량없는 괴로움을 제거합니다. 이른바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가난한 고통을 여의게 하는 까닭이며 지옥에서 벗어나게 하는 까닭이며 축생을 면하게 하는 까닭이며 모든 액난의 문을 닫게 하는 까닭이며 사랑과 하늘의 길을 열게 하는 까닭이며 인간과 천상의 중생을 기쁘게 하는 까닭입니다. 선정의 경계를 사랑하게 하는 까닭이며 능히 함이 있는 즐거움을 늘게 하는 까닭이며 능히 생사에서 벗어나는 즐거움을 나타내는 까닭이며 능히 보리심을 이끌어내는 까닭이며 능히 복과 지혜의 형을 정장케 하는 까닭입니다. 능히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정장케 하는 까닭이며 능히 큰 서원의 힘을 일으키게 하는 까닭이며 능히 보살의 도를 분명히 알게 하는 까닭이며 능히 가장 높은 지혜를 장엄하게 하는 까닭이며 능히 대성의 경지에 나아가게 하는 까닭입니다. 능히 보현의 행을 비추게 하는 까닭이며 능히 보살 지혜의 지혜 광명을 정득게 하는 까닭이며 능히 모든 보살의 원과 행을 성취하게 하는 까닭이며 능히 일체 지혜의 지혜 경계에 머물게 하는 까닭입니다. 거룩하신 이여, 이 삼매의 이름을 무엇이라 합니까? 해당 비구가 삼매에 대하여 설하다. 해당 비구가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이 삼매의 이름은 넓은 눈으로 어둠을 버림이라고도 하고 반야바라밀다 경계의 청정한 광명이라고도 하고 두루 장엄한 청정한 문이라고도 합니다. 선남자의 나는 반야바라밀다를 닦았으므로 이 두루 장엄한 청정한 삼매 등 백만 아승지 삼매를 얻었습니다. 선재동자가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이 삼매 경계가 구경에 오직 이와 같습니까? 해당 비구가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이 삼매 들었을 때에는 모든 세계를 아는데 장애가 없습니다.
모든 세계에 가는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세계를 초과하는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세계를 장엄하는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세계를 다스리는데 장애가 없습니다. 모든 세계를 깨끗이 하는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부처님을 보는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부처님의 강대한 위엄과 덕을 관찰하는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부처님의 자재한 신통의 힘을 아는데 장애가 없습니다. 모든 부처님의 강대한 힘을 정득하는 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부처님의 공덕 바다에 들어가는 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는 묘한 법을 받는 데 장애가 없습니다. 모든 부처님의 법 가운데 들어가서 묘한 행을 닦는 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부처님이 법륜을 굴리는 평등한 지혜를 정득하는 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부처님의 대중이 모인 도량바다에 들어가는 데 장애가 없습니다. 시방 부처님의 법을 관찰하는 데 장애가 없으며 크게 가엾이 여김으로 시방 중생을 거두주는 데 장애가 없으며 크게 인자함을 항상 일으켜 시방에 충만하는 데 장애가 없으며 시방 부처님을 보되 싫어하는 마음이 없는 데 장애가 없습니다. 모든 중생 바다에 들어가는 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중생의 근성 바다를 아는 데 장애가 없으며 모든 중생의 근기와 차별한 지혜를 아는 데 장애가 없습니다. 자기는 겸손하고 다른 이의 수승함을 추천하다. 선남자의 나는 오직 이 한 가지 반야바라밀다 삼매의 광명만을 알거니와 저 모든 보살들은 지혜바다에 들어가며 법계의 경계를 깨끗이 하며 모든 길을 통달하며 한량없는 세계에 두루하며 총지가 자재하며 삼매가 청정하며 신통이 강대하며 변지가 다하지 않으며 여러 지혜를 잘 말하며 중생의 의지가 됩니다. 그러나 제가 어떻게 그 묘한 행을 알며 그 공덕을 말하며 그 행할 것을 알며 그 경계를 밝히며 그 원력을 끝까지 마치며 그 중요한 문에 들어가며 그 정득한 것을 통달하며 그 도의 부분을 말하며 그 삼매에 머물며 그 마음의 경지를 보며 그 가진 바가 평등한 지혜를 얻겠습니까? 다음 선지식 찾기를 권유하다. 선남자 여기서 남방으로 가면 한 곳이 있은 이름이 해조요. 거기에 동산이 있은 이름이 보장음이며 그 동산에 우바위가 있은 이름이 휴사라 합니다. 그대는 그에 가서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의 도를 닦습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그때 선재동자가 해당 비구에게서 견고한 몸을 얻고 묘한 법의 재물을 얻었으며 깊은 경계에 들어가서 지혜가 밝게 통달하고 삼매가 환히 비치며 청정한 이해에 머물러 깊고 깊은 법을 보았습니다. 그 마음은 청정한 문에 편안히 머물고 지혜의 광명이 시방에 가득하여 환희한 마음으로 한량없이 뛰놀며 오체를 땅에 엎드려 그의 발에 절하고 한량없이 돌고 공경하고 앙모하였습니다. 사유하고 관찰하며 찬탄하고 앙모하여 그 이름을 지니고 그 동작을 생각하고 그 음성을 기억하고 그 삼매와 그의 큰 서원과 행하는 경계를 생각하며 그 지혜와 청정한 광명을 받으면서 사직하고 물러갔습니다. 입법계품 4끝 제63권 끝. 약인용요지 3세 일체불 능감법계성 일체유심조.